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삼양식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4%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 관세가 이제 한 15%로 잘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품목관세 얘기는 아직은 남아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상호관세 같은 경우에는 15%로 이제 기준이 잡히면서 이제 일본이나 EU 같은 유럽 국가랑 동일하게 그래도 우방국이 맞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만들어 주면서 어느 정도 잘 해소가 됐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 속에서 삼양식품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 관세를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아주 중요한 내용, 그냥 단순하게 기사 몇 줄 가져와서 읽어주고 나서 그냥 별 내용 없이 끝나는 요런 내용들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학습이 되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건지, 그리고 지금 시장에 대한 방향성은 왜 이렇게 이어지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 여러분들이 기승전결을 배울 수가 있어야지만 귀한 시간 내셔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공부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기사 몇 가지 찾아보는 거는 유튜브 보는 게 아니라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근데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거는 투자 아이디어를 살리기 위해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 보지 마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꾸준하게 보시면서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양식품 4%가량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 만들어졌는데 결과적으로 삼양식품이 올라가서 황제주로 올라가는 이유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불닭볶음면을 잘 팔아서 이거에 대한 실적이 잘 나와서 수출에 대한 데이터가 잘 나와서 뭐 다 맞지만 그냥 영업이익이 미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없었으면은 황제주로는 가지 못해요. 100만원 이상대를 우리가 황제주라고 이제 칭하는데 오늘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다섯 번째 황제주가 됐죠. 그래서 삼양식품의 황제주가 되면서 40만원까지 더 올라갔습니다. 40만원 가량이. 그러면서 여전히 황제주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황제주를 유지하면서 추세가 안 꺾이는 근본적인 이유는 영업이익이 미치게 나왔다. 근데 그 영업이익이 미치게 나온 거는 뭐다? 불닭볶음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슈가 나오긴 했어요. 지금 K라면이 미국의 관세 15%가 확정이 되면서 이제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에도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보고 그러면 이제 안 좋은 일만 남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맞는 말이고, 결국에는 이렇게 관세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국 시민들이 소비를 더 많이 해야 됩니다. 미국 기업들도 소비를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관세를 무리하게 올리는 거는 좋지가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그거를 상회를 할 수가 있는 게 일본도 그렇고 EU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미국 내에 투자를 많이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관세를 올리는 거에 대해서 시민들은 상회할 수 있는 효과를 만드는 거죠. 그거는 조금 이따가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한국이 미국이랑 관세를 협상을 하면서 15%, 25%에서 일단 10포인트는 낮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요거는 나쁘지 않다 라면서 좀 시장이 진정되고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고요. 하지만 그래도 기존 10%에서 15%로 이제 삼양식품 가격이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세금이 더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면 그만큼 수익성이 떨어집니다. 삼양식품은 결과적으로는 매출이 잘 나오고 수익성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를 올렸기 때문에 이게 이 상태로 쭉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똑같이 팔아도 세금을 더 내야 되기 때문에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협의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가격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 때문에 손해보는 것만큼은 가격을 올려야지만 거기에 대한 좀 피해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도 잘 팔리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스탠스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격을 올리는 게 맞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올리는 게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 심리 입장에서 가격이 오르면은 안 사잖아요. 우리가 이제 의식주 중에서 불닭볶음면이 없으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쌀 같은 경우에는 모를까? 쌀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이거에 대한 공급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호재입니다. 왜? 비축쌀에 대한 가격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1,000원에 샀다라고 할게요. 비축쌀을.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대외적인 변수 때문에 가격이 올랐어요. 그러면은 이 원자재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구매를 하고 유통을 하는 가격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 악재인데, 이 비축쌀에 대한 가격은 이미 사놨기 때문에 1,000원으로 픽스가 되어 있고 이거를 1,500원에 팔 수가 있는 가격 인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성에 대한 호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수적인 소비, 가격이 올라도 무조건 사야 되는 이런 필수 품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적으로 좀 호재가 빠르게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기가 많긴 하지만 불닭 없이 못 사는 건 아니잖아요. 안 먹으면 되는 거니까, 가격이 오르면 그냥 미국 라면 먹으면 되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가격이 올라봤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오르진 않는다는 거예요. 품목마다 이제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15%라고 해서 가격을 한 5% 뭐 이렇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부담스러울 수준에 대한 가격은 아니라는 게 일단은 안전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본과 미국과 한국, 뭐 유럽 요런 쪽에 대해서 미국 내 투자를 많이 늘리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효과가 만들어지느냐? 일자리 창출이 만들어집니다. 일자리 창출이 만들어지면서 내수 소비 효과가 좀 더 커질 수가 있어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입국 허용을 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와서 돈을 쓰게끔 만들고 있잖아요. 중국을 개방시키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관세라는 협박을 하면서 미국 내에다가 기업들한테 돈을 쓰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1차원적으로 기업들이 돈을 쓰려고 하면은 인프라 확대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그 인프라가 확대가 되면은 일단은 건물, 공장을 짓는데 들어갈 수 있는 일자리 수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돈을 벌어서 시장에다가 돈을 쓰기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공장이 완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공장에 일을 하는 사람들을 또 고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용 창출과 또 일자리 창출, 그리고 소비 심리가 좀 더 확대가 될 수가 있겠죠. 일자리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효과로 그냥 중국 같은 경우에는 단방에 빠르게 효과를 보기 위해서 중국을 개방시키면서 거기에 대한 내수경제 사이클을 회복을 시키려고 하는 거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관세를 협박을 해서 이제 많은 국가들이 미국에다가 투자를 하게끔 땅을 줄 테니 너네들이 투자를 해라, 요런 식으로 하고 이제 일자리 창출을 손 안 대고 코 푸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이것도 결과적으로 끝으로 가면은 내수경제 활성화 효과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돈을 벌게 됐으니까 불닭볶음면 하나쯤은 사는데 더 부담이 없겠죠. 그래서 가격이 오른다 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좀 열풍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다라고 하면은 가격 인상으로 위축이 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매출액은 증가가 되고, 뭐 영업이익률이나 순수익률은 얼마나 올리는지에 따라서 꺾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매출이 조금 더 확대가 될 수가 있다. 가격이 올라도 사람들이 살 사람들은 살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관세를 올리면서 미국 시민들이 돈을 더 쓰게끔 만들어 놓는데도 대통령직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관세만 때려버린다. 그러면 들어오는 품목들 다 비싸지니까 소비자들이 모든 거를 감내를 해야 된다. 이런 분위기로 갔다라고 하면은 뭐 또 피켓 들고 시위를 했겠죠. 근데 아직은 그런 게 아닌 게 그러한 베이스를 전제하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품목 관세가 15% 해서 이제 K 라면에 대한 가격이 오른다 하더라도 타격은 크지 않을 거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삼양식품처럼 실적을 기반해서 올라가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완전하게 무너지기 전까지 61선을 이탈하는 요 구간, 요 구간을 이탈하면 여기까지 열려 있거든요.
요런 구간 아니고서야 그냥 저는 눈 감고 매수해도 된다 라고 보고 있고요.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친 실적을 보여줬다고 말씀드렸죠. 자꾸 막 냉동김밥 가지고 풀무원이 제2의 삼양식품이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럴 수가 없는 게 영업이익률이 25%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미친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풀무원은 3%도 안 나오거든요. 식품업계에서 얘네가 그냥 기본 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업이익률 3%, 6%, 진짜 9% 나오면 박수 받아요. 근데 삼양식품 애들은 불닭볶음면을 팔아가지고 심지어 달러를 벌어서 영업이익률이 25%가 나오는 미친 실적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모멘텀을 부각을 받으면서 multiple을 받고 PBR이 거의 지금 8배까지 올라가는데도 꾸준하게 고평가다, 거품이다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식품업계 중에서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영업이익률이 25% 나오는 식품업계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로 비교를 해도 top tier이기 때문에 삼양식품은 계속해서 모멘텀 자체가 강하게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이번에 가격 인상을 했을 때 충격은 많이 없겠지만 매출액은 증가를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 영업이익이 컨센을 보셔야겠죠. 가격을 올리고 나서 2분기 실적 발표하고 3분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얘기가 나왔을 때 예를 들어서 이게 20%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앞으로는 수익성이 꺾일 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떨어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20%대 유지, 24% 조금 안 되게 영업이익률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컨센이 25%, 24% 요 정도 수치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저는 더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팔고 더 많이 남기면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고점이 아니다. 그리고 그만큼 시장에 대한 유동성 자금이 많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100만 원을 깨면은 아마 패닉 셀이 어마무시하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61선 라인, 여기 125만 원 라인을 지지선으로 보시면서 홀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를 종가 기준으로 이탈을 했다. 얘네들이 떨어질 때도 갑자기 막 개파락하고 이런 애들은 아니니까 종가 기준으로 얘네들을 이탈을 했다라고 하시면은 수익을 챙기시거나 늦게 사신 분들은 손절을 한다라는 관점. 여기를 깬다. 내려가다가 100만원 깨잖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도 깹니다. 100만원 깨면은 이 가격에 대한 좀 중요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너도 나도 팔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럼 패닉 셀이 이어지면서 여기는 지지해주겠지 하면서도 이제 패닉 셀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80만원대면은 사실 이제 황제주에 대한 의미도 사라지는 거라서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차트를 보여준 게 누구죠? 카카오죠. 카카오도 옛날에 올라갈 때 이때 카카오는 언제가 제일 싸다? 어제가 제일 싸다. 오늘 사면은 오늘이 싼 날이다. 뭐 그런 얘기가 만들어지면서 막 말도 안 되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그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해서 삼양식품도 계속 올라가겠지만 그러다가 추세가 꺾이면서 이 황제 기준점이 깨진다라고 하면은 계속 떨어질 겁니다. 오른 만큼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물론 실적이라는 베이스를 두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스탠스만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100만원 밑으로 가기는 어렵지만 이제 우리가 5년 뒤, 10년 뒤에 대한 방향성은 정확히 알 수는 없기 때문에 61선 이탈했을 때는 리스크를 줄이는 게 필수적이다. 이 부분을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추가적인 정보를 신청을 하셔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삼양식품에 대한 전략이 디테일하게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에 대한 종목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추가 정보 신청을 통해서 또 다양한 인사이트 참고하시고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편하게 매매하시면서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